젝스컴퍼니는 산업용컴퓨터 시스템 및 embedded 보드 개발 업체로 총 육 회에 걸쳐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젝스컴퍼니에 축적된 전문 역량을 토대로 사업을 다각하기 위해 사업 과제 선정과 연구 인력 충원의 필요성을 인식하여 이 점에 포인트를 두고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젝스컴퍼니 대표이사 이춘호입니다. 스타트업이라는 과정을 졸업하고 제조기업으로서 핵심 역량 발휘와 서비스화를 진지하게 검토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됩니다. 더불어 이런 기회를 주신 정보통신산업진흥회 담당자분들과 각 관계기관 여러분들에게 큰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품 개발과 제조 과정의 모든 것을 총괄해야 하는 중소기업의 대표이사는 늘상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이에 필수적인 과정이라 생각되는 제조공정의 생산관리 시스템 시범 도입을 통해 마케팅에 투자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자재 수급과 공정 개선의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품질 개선이라는 개선 사항을 얻게 되었습니다. 공정 개선점과 회사의 목표 지향점에 대한 밀접한 컨설팅으로 진정한 scale-up 컨설팅이라는 생각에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부수적으로 정부 지원 개발 과제 정보와 정보통신산업진흥회의 아이오티 기술센터에 대한 정보 및 활용 방법에 대한 안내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 차 산업 및 스마트 팩토리에 관련 아이템 및 솔루션을 정부 지원 개발 과제를 통해서 추가 확보하고 육 년차 제조기업으로서 핵심 포인트라 생각되는 품질 관리에 전문성을 도입하여 수출 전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기존 고객을 위한 레벨별 유상 서비스화를 통해서 매출 및 부가 수익을 창출하는 선도기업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컨설턴트 한양대학교 교수 임병직입니다. 아, 한국의 그 중소벤처기업의 십 퍼센트 정도가 국제과제 수주를 해가지고 연구활동을 굉장히 활발히 추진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나 한 구십 퍼센트는 정부의 알앤디 지원 정책에 대해서 모르고 있, 있는 실정입니다. 젝스컴퍼니의 경우 제조 서비스 scale-up 컨설팅을 시작했을 때 나름대로 역량 있는 벤처기업으로 진단하게 되었습니다. 제이의 성장을 위하여 젝스컴퍼니에 축적된 전문 역량을 토대로 사업을 다각하기 위한 연구개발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효율적인 연구개발을 위해선 젝스컴퍼니에 맞는 사업 과제 선정과 연구인력 충원이 필요함을 인식하고 중점적으로 컨설팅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젝스컴퍼니 성장을 위한 구성원들이 공감하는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고 함께 공유하면서 회사 발전을 모색하는 데 방점을 두고 컨설팅을 시작하였습니다.
젝스컴퍼니는 이번 컨설팅을 통해 제조기업의 핵심인 품질관리의 전문성을 도입하여 수출 전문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산학협력을 통한 외부 전문가의 협력을 통해 기존 특허 삼 종에 결집된 embedded 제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저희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젝스컴퍼니가 모범적인 중소기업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